안녕하세요. 저희 지금 생태체험, 생태체험하러 왔어요.
눈부셔.
어, 얘는 지금 동영상 찍.
오리.
<laughs>
날씨.
약간 오리상이신데요?
이 안에 뭐 들어있죠?
오리. 미안 오리.
<laughs>
다음엔 좀 쓸게.
지금 자기 패딩 안에 거위가 들어있다는 걸 표현 중. <laughs>
네, 본 거 아니에요?
오리.
빌어, 빌어. 너무 소심한 거 아니에요?
어, 얼었다.
갑시다, 갑시다. 네, 다 됐어요.
대학교 가자.
가자, 가자.
어, 여러분 <laughs> 들리시나요? <laughs> NCT 드림의 저희 아니요, 지금 같은 시즌에 듣기 딱 좋은 크리스마스 캐럴입니다.
신곡이니?
띵곡. <laughs> 이거 노래 진짜 좋아요. 진심. 진심 덕심 다 빼고도 진짜 좋아. <laughs> 꼭 한 번씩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은혜 얼굴.
이건 뭐야? 비육십이야?
소다.
니 뭐가 많네?
하룽.
하롱.
이거 예나, 예나 멘트.
웃어. 아니 <laughs> 좀 자연스럽게.
던지진 못했.
저희 간 햄버거 먹었어요. 이거 햄버거 종류가 다 달라요.
나 베이컨 치즈 골랐어.
베이컨, 저는 싸이버거.
저는 싸이버거.
저 원래 맞아요.
헬렛도 있고 딥치즈도 있고 화이트도 있고 화이트 홀렛도 있고 완전 많아요.
뭐, 뭐 골라셨어요? 베이컨 치즈. 베이컨 치즈 인기 많. 햄버거 먹을 곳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.
미리가 원래 교정을 했었단 말이죠. 그래서 진주로, 여기서 진주는 차 타고 한 시간 정도 거리인데 진주에 혼자 가서 어머니가 카드를 주시, 주셨대요. 치과 비용 대라고. 근데 미리가 그거를 가지고 치과를 갔다가 진주에서 진짜 아주 고삐가 풀려가지고 폭풍 쇼핑. 진짜 뭐 여기저기 다 긁고 다녔다는 거예요. 근데 딱 어머니한테 <laughs> 그때 미리야 그만해라 <laughs> 하고 문자가 언제? 문자가 와서 미리야 진짜 부작용 두통. 그만해라.
<laughs> 브이로그의 실체. <laughs> 브이로그.
여러분들 뭐 가까이 이게 보지요? 보이지요?
에이. <laughs> 깜빡하면 눈. 그녀가 보고 있는 것은 니네 집 봐봐, 니네 집 봐.
새가 없어요. 아, 우리 집. 여기 어, 우리 집이다. 헐. 우리 집이다. 헐. 우리 집이다. 헐. 우리 집이다. 헐, 헐, 헐. 우리 집이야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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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여기.
아, 초점 네 손에 맞추고.
저기.
안 맞춰줘. 여긴 어딘가요? 어딘지 설명해줘.
여기는
아니 초콜릿 빨리 틀어줘. 아니 내 친구 싸이 언니 옛날 비지엠이었단 말이야. 아니 초콜릿 맞아? 맞아. 일단 초콜릿만 쳐봐. 이상해요? 그건 김진표랑 아니 아니 아니. 초콜릿 아니고 약간 그런 거 있는데. 초콜릿 맞나? 누텔라. 초콜릿이라고 합니다. 드디어 알아낸 이미리 씨. 초콜릿이야. 아 맞다, 초콜릿. 초콜릿.
이거다. 니네 다 알아?
알지 알지.
알지.
아. 그리고 사랑에 빠진다.
나 이 노래 그거 컬러링 할래 했는데 안 했지요.
지금 우리 비지엠이랑 영상이랑 아주 잘 어울릴 거야. 차루는 누구랑 결혼한대? <laughs> 베리베스 커피 소년이랑 결혼한다며. 초콜릿. 우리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?
야, 배그 다리 같지 않아? 아니야. 다리를 보고 배그를 떠올리는 박수빈 씨. 야, 너무 알지 이렇게.
이거 진짜 명곡.
베스킨라빈스 씨에프 노래 아니야?
아닙니다, 여러분.
안녕.
안녕.
눈 안 시려?
응.